안녕하세요, 택형TV의 택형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드라잉 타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타월 종류들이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 여기 회색깔로 보이는 드라잉 타월이 있고요. 그 다음 세무융입니다. 아마 이 셀프 세차장 가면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양면마, 양면으로 되어 있는 무봉제 양면마입니다. 그 무봉제라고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여기 끝선에 봉제가 돼 있지 않고 마무리가 깔끔하게 돼 있다고 해서 무봉마고요. 무봉제를 사용하셔야 되는 이유가 지금 화이버가 없는데 마감 처리가 돼 있는 부분을 보면 실 부분을 보면은 굉장히 좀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걸로 닦아내시다가 기스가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무봉제 타입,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좀 굉장히 좀 딱딱하긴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기스를 또 유발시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봉제가 되지 않는 거, 무봉제를 사용해 주시기를 권장하겠습니다. 형, 물 한번 뿌려주세요. 본넷에. 오케이. 자, 이렇게 발수 비린각이 있는 차량은 관리하기가 더 쉽습니다. 어떤 점에서 쉽냐면요, 요즘에 보시면은 좀 유행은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쓰시는 분들은 쓰고 계셔요. 송풍기죠. 송풍기를 사용해서 1차적으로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은 드라잉 하는데 굉장한 시간이 많이 아끼게 됩니다. 드라잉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 송풍기로 한번 불어주세요. 자, 보시면은 지금 저희 대충 했습니다. 깔끔하게 안 했어요. 물기가 웬만큼 커버가 돼요. 큰 물방울들은 다 날려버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잠깐만요. 형, 이거 한번 들어주세요. 한번 들어주시고요. 자, 드라잉을 대부분 쓰신다고 하면은 어떤 방식으로 쓰시나요, 여러분들은? 드라잉 같은 경우에는 넓게 펴서 도장면에 올리겠죠. 올리고 방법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쳐서 물기를 스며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정도면은 도장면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해요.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다른 방법은 방금처럼 수건을 올리고 자연스럽게 당겨주는 방식, 이런 식으로 최대한 힘을 주지 않고. 자, 아랫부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올려서 반드시 피고 이 상태에서 쭉 당겨주시면은 물기가 웬만큼은 다 제거가 돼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물기 있는 상태가. 자, 이쪽 면에도 이제 길게 보시면 되죠. 여기서 잡은 다음에 쭉 내려주시면 물기는 거의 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바로 다 흡수가 됩니다. 드라잉 타올 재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면하고 뒷면이 달라요. 근데 대부분 쓰시는 분들 보면 드라잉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봉제 선 부분에 대해서 봉제 선에 기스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렇게 하시는 거는 저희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펼쳐서 쭉 당기는 방식. 앞에 유리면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유리면도 만약에 물기가 있다 생각하면 똑같습니다. 올려서, 잘 안 펴지네요. 올려서 유리면은 대부분이면은 쓸어내리는 방식보다는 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물기를 빨아먹게 하는 걸 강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쭉 당기게 되면 유리 같은 부분에는 유막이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름기 띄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팁. 뒤집어서 유리창을 닦아도 돼요. 그 물때, 예, 벌레 자국들, 잔상들 지금 보시면 보이잖아.
유리는 이런 부위들 그냥 이렇게 바로 지워지네요.
예, 그거 뒤로 문지르면 굉장히 잘 지워져. 어.
이것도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이건, 예, 프로샵들이 이게 샵들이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샵에서 오너들은 이렇게도 쓰고, 만약에 제거한 다음에 여기 아직 벌레 자국이나 이물질이 남았네 싶으면은 이 면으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깔끔하게 제거된다는 거.
예, 예, 잘 지워져요.
잘 지워지네요, 진짜. 정말 잘 지워져요. 꿀팁 중에 꿀팁입니다. 드라잉 타올 같은 경우에는 종류들이 굉장히 많죠.
많죠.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고, 가장 중요한 게 드라잉 타올은 중량이라고 봐요. 그렇죠?
그쵸?
중량.
중량이지.
이 중량이 얼마나, 수건 중량 무게가 얼마나 나가냐에 따라서 물 흡수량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저렴한 거 쓰시면은 아마
320g까지도 있죠. 최고 저렴한 게.
반도 사용 못하고 계속 물기를 짜내셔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량이 있고 금액대가 좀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기를 강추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안 나와 있는 수건이 있는데 가정용 수건이 있어요. 집에서 우리가 세수하거나 샤워하거나 그러고 나오면은 닦는 수건 있죠. 그 수건 사용하시면은 도장면 아예 아웃입니다.
행여나 유리도 닦지 마시고요. 실내도 닦지 마십시오. 기스의 주 원인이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끔만 사용해 주시면 좋겠어요. 드라잉 타올은 정말 드라잉하기 위해 적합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드라잉 타올 사용하시기를 꼭 권장하고요. 드라잉 타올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종류들이 굉장히 많아요. 종류가 가장 많은데 저희는 지금 현재 줄짜리 74에 90짜리, 74에 90짜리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두 장 정도면은 한 대는 그냥 세차할 수 있으니까 두 장 정도는 좀 여유를 가지고 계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보면은 우리가 영상을 이제 계속 남기다 보니까 초보자 세트를 하나 또 구색으로 또 남기게 됐는데, 초보자 세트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자, 버킷.
버킷이 하나 가고, 요 몇 리터나 될까요?
네, 버킷.
10리터?
10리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10리터 정도 버킷 되고요.
10리터 가고, 요 카샴푸.
블루믹스 겁니다.
예, 블루믹스.
아, 이 향 굉장히 좋죠. 거품도 풍부하고, 네, 향 굉장히 좋아요.
아, 향 좋아, 이거? 이거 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 안 뜯어도 돼요. 이 퓨어스타에서 나오는 그 러시안 블루 미트입니다. 미트.
아, 엄청 부드러운 거.
네네네.
요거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러시안 블루. 그 다음에 방금 사용한 제품 드라잉 타올, 저희 방금 영상에서 보여드린, 네, 네.
70에 90짜리 드라잉 타월.
그리고 또 있죠.
예, 요거 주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사은품으로 지금 그렇죠.
요거?
휠 브러쉬하고 지금 이거는 이제 틈새 이제 공략하기 위해서, 네, 실내나 틈새 그 용도로 해놨습니다.
요건 뭐예요? 아, 틈새. 아, 요거 휠브러쉬.
네, 네네, 휠 브러쉬 용도, 휠 브러쉬.
여기 안에.
조금 거칠긴 한데 그래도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을 거예요.
딥딱 하긴 힘드니까.
아마 그게 있으면 좋고.
요거는 서비스다.
그렇죠. 이 두 개의 제품은 서비스로 지금 저희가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는 관계고,
이렇게 하면은 금액이
총 금액이 그 사은품을 빼고 이것만 했을 때는 33,800원이야.
요거 빼고 요것만.
근데 너무 비싸잖아.
그지, 비싸지.
우리는 또 어떻게 보면 또 제조잖아.
응.
그것도 싸게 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금액을 좀 많이 낮췄어요. 25,900원.
25,900원.
이 세트.
요게, 근데 요걸 또 서비스를 준다.
거기에 전부 다 줘서 25,900원에 저희가 하고 있고요.
아, 요거 다 25,900원을 준다, 이거를. 이렇게. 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쭉 깔았을 때는 이제 이 정도 돼. 이 정도만 되더라도 일단은 세차는 할 수 있어요. 세차이 진짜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디서 팔아, 이거는?
왁스 좀, 응?
어디서 팔아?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 링크를 띄울 거예요. 링크 띄울 거니까 그쪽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네.
좋네.
이렇게.
이제 시대가 점점 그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세린이라 그러지, 세린이.
아, 좋네.
초보자들 보고. 세린이들도 솔직히 말해서 재미를 좀 느껴야 돼, 세차에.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지금 같은 시즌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안 좋아요. 세차하기가 정말 안 좋고, 한 이제 봄 정도 되면은 아마 세차에 또 붐이 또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다음 영상은 이제 여기 위에 왁스를 올리는 영상을 한번 남기도록 할게요. 근데 왁스 올릴 때도요, 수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되네, 이게.
다 돼요.
밟고 올라갈 수가 있네, 이거.
편안합니다. 밟고 올라가는 역할도 됩니다. 자, 키 작으신 분들도, 우리 큰형이 좀 키가 작은데 일단은 가운데까지는 편하게 닿습니다.
딱 170 기준.
네, 그렇죠. 170 기준 좋습니다. 170이 안 되는 것 같은데 170이라 그래서. 다음 영상은 그러면은 왁스. 자, 왁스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쉽게 말하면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아요. 크기 대분류로 물왁스, 고체 왁스, 리퀴드 왁스 세 가지인데, 지금 보시면은 본넷이 세 개로 나와져 있잖아요. 자, 이쪽은 물왁스, 이쪽은 고체 왁스, 저쪽은 리퀴드 왁스. 과연 세 개를 한번 발라보고, 네네, 에센, 네.
Liquid essential 타입, 로션 타입들.
그 다음 고체.
그렇지.
고체 왁스라고 해봤자 저희가 뭐 흔하게 쓸 수 있는 거 그냥 캉가루 프리미엄 하드왁스 쓸 겁니다. 캉가루 하드왁스 프리미엄으로 쓸 거고요. 이쪽은 저희가 지금 제 차에 발라져 있는 샤이니 왁스를 시공할 거고, 그 다음 이쪽에는 캉가루 프리미엄을 시공할 거고, 이쪽에는 모르겠어요. 저희도 한번 어떤 게 가장 좋은가 한번 보고 거기에다가 한번 올려가지고 세 가지를 발랐을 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왁스 같은 경우에도 수건이 전부 다 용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왁스 바르면서도 왁스용 전용 화이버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